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음, 명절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주는 우한 바이러스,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지금 강타하고 있죠. 그래서 경제에 미치는 위험도 어, 클 수도 있다고 해서 많이 빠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뭐 그것 때문에 빠지는 건지 아니면 많이 올라서 빠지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요즘에 제일 많은 뉴스는 그거고, 덕분에 오늘 다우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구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음, 제 포트폴리오를 보면 금요일날 종목을 넣어놨는데 지금 이제 이천구십삼 달러, 일 년 동안 이천구십삼 달러를 받게 되고 투자한 금액은 이 정도 됩니다. 오늘은 좀 떨어지네요. 음, 그리고 한번 이런 날은 아주 제가 사기 좋죠. 이런 날 제 입장에서는, 음, 약간 바겐세일, 바겐세일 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팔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종목도 있고, 음, 무섭지 않냐. 아, 옛날에는 이러면 정말 무서웠는데 지금은 전혀 무섭진 않습니다. 폭락의 시작일 수도 있죠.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나스닥 미친 듯이 올랐잖아요. 누가 봐도 뭐 많이 올랐고 오 년으로는 아예 티도 안 나고 일 년 사이에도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뭐 이제 떨어질 때도 좀 됐죠. 폭락의 시작일 수도 있죠. 그건 뭐 아무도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 방법에 바뀌는 건 없습니다. 어, 얘는 많이 있고, 오늘 많이 떨어지는 애들이 여기 엄청 많아요. 나이키도 있고, 옥시, 뭐 애플도 많이 떨어지고 많은데, 음, 좀 제이피모건 좀 괜찮네요. 이십 퍼센트? 하, 이십 퍼센트 올랐는데 제이피모건, 아, 제이피모건은 항상 사고 싶은데 워낙 저번에 바닥에서 좀 샀던 기억이 있어서, 그리고 비중이 이 점 이 퍼센트예요. 많죠. 인텔, 하, 인텔 좀 떨어지네. 사십칠 퍼센트나 올랐단 말이야. 아, 조금 더 볼게요. 이건 뭐 요즘에 산 거고, 큐에스알 역시 남들 오를 때도 떨어지더니 남들 <laughs> 떨어질 때도 시원하게 떨어지네요. 음, 언제 오를지 모르겠어요, 큐에스알은. 음, 오늘 제가 조금 관심 가는 애는 뭐냐면 에이피엘이에요. 에이피엘이. 호텔, 호텔 사업하는 애죠. 에이피엘이. 얘는 월배당을 주는 애고, 제가 처음으로 미국 주식 이제 찾아보면서 맨 처음 관심 있게 본 종목이에요. 블로그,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서 쳐봤더니 얘를 제일 먼저 봐갖고, 어, 미국 주식에 이런 종목이 있어? 막 애플이랑 이름이 똑같잖아 이러면서 봤었는데 월배당을 준다고? 그러면서 아주 센세이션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무슨 종목인지 그때는 리츠가 뭔지도 몰랐던 때였는데, 음, 오늘 얘가 좀 많이 떨어지네요. 제 포트폴리오에서도 어, 비중은 일 점 이 퍼센트 있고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정도로 지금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한 일 점 삼 퍼센트 떨어지고, 오늘 어느 정도 떨어지나 보자. 에이피엘이가 아, 그 사이에 좀 더 올랐네. 에이피엘이 음, 최대. 얘는 그 주식 성장을 하지 않는 애예요. 주식 성장을 하지 않고 제 살 까서, 자기 살 까서 배당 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하다가 요때 확 떨어졌다가 쭉 올랐다가 제가 한 이때쯤 샀었는데 좀 오르는 척 해 보이더니 요즘에 엄청 떨어지네요. 음, 괜찮은데, 예, 배당률이 굉장히 좋아요. 칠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아, 이 배당 성장을 하지 않는다는 건 정말 큰 단점인데, 그래도 그냥 돈 넣어놓기에는 이 쏠쏠하게 들어와요. 얘도 한 칠 퍼센트씩 들어오니까. 음, 아, 얘를 살까. 오늘 뭐, 아, 뭐야. 아, 나스닥 아까 이 퍼센트까지 빠지더니 그새 올랐네. 스타벅스도 오늘 괜찮게 빠져요 지금. 아, 스타벅스, 델타 항공. 하, 오늘 좋은 거 많아요. 아, 잠깐 요걸로 봐야 되겠다. 아, 지금 이걸 보고 있지. 델타 항공도 오 점 칠 퍼센트 이득이고, 아, 스타벅스, 어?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갔었어? 오. 아, 스타벅스나 그럼 더 살까? 아, 근데 지금 이 우한 폐렴 이게 그 금방 끝날 것 같진 않아요. 이게 조금, 조금은 더 끌지 않을까요? 조금만 더 끌어주면, 아, 좀 더 사겠는데, 그래도 빨리빨리 끝나서 그 다치는 사람들이 없어야죠. 제 돈 벌자고 또 이렇게 나쁜 말 하고 이러면 안 되죠. 아, 그 비슷비슷하네요. 떨어진 애들은 항상 더 떨어지고, 음, 아, 너무 살 게 많으니까 오히려 고민되네요. <laughs> 어, 비지에스 이런 날 또 안 떨어지네. 참, 저게 바로 잡주들의 특징이죠. <laughs> 월그린 부츠 떨어지고, 음, 아, 너무 많, 너무 많아서 지금 고민되네. 이런 날이 오다니. 엘브이에스는 그 사이에 조금 올, 올랐어요. 아, 라스베가스 샌즈 사 퍼센트. 음, 델타에 어, 와, 이게 이십사 달러까지 떨어졌어? <gasps> 언제까지 떨어질 생각인지. 어? 듀폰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어휴. 그러면 오늘은 스냅온도 많이 떨어졌고, 엠에스엠. 아, 오늘 뭐 사지? 얘 에이피엘이가 계속 땡긴단 말이에요. 오늘은 약간 에이피엘이가 좀 사고 싶어요. 음, 더 떨어졌어. 오, 기다렸더니 더 떨어졌어요. 에이피엘이. 딴 거는 모르겠는데 에이피엘이가 더 떨어졌어요. 디즈니도 가격 괜찮더라고요, 요즘에. 디즈니. 아, 디즈니랑 얘 안 떨어지나? 그 콜라, 코카콜라. 코카콜라 좀 안 떨어지나? 아, 참. 얘 왜 이렇게 오르는 거야? 아, 이런 때 좀 떨어져 줘야지. 아, 코카콜라는 안 떨어지고. 음, 다른 거 뭐야 얘? 아, 얘 라스베가스 샌즈. 음, 오, 페덱스. 또 패대기 <laughs> 치는, 치고 있군요. <laughs> 음, 인베스코도 다시 또 떨어진, 떨어지고. 와우. 아, 오늘 살 거 진짜 많네. 뭐 사지? 하, 또 이렇게 다 떨어지니까 또 고민되네. 델타. 음, 근데 이미 제 맘은 에이피엘이로 좀 정해졌습니다. 왜냐면 저는 월배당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음, 월배당 에이피엘이 얘를 사야 되겠어요. 에이피엘이. 에이피엘이 몇 개 살 수 있냐면 열다섯 개 사면 백오십, 백오십에 음, 한 열다섯 개 사면 되겠네요. 매수 십오 점 이사에 사졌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십오 점 이사. 아, 이것도 그 에이피엘이 샀다고 또 뭐, 누구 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왜 샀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오, 칠 점 육삼 배당 수익률이 좀 올라간 것 같아요. 그새 십이 점 이 얼마에 샀냐? 이사. 음, 십이 점 이사. 나쁘지 않은 가격에 샀네요. 십이 점, 십오 점 이사. 음, 좋아요. 한번 그러면 뭐 하는 엔지 한번 볼게요. 에이피엘이 샀으니까 아예 넣어보죠. 열다섯 개 샀고 십오 점 이사에 샀죠. 맞나? 십오 점 이사 넣고 넣으면 <gasps> 이천백십일 달러로 확 늘었어요. 와, 제가 에이피엘이에서만 이제 매달 육 달러씩 받습니다. 와, 그래서 매달 육 달러씩 받, 받으니까 십이 년 뭐야? 육 달러씩 받는데 왜 십이 년이 지나면 칠십이 달러여야 되지? 뭐지? 음, 아무튼 요렇게 되네요. 이렇게 쭉 되고 꽤 많이 받아요. 얘한테 일 년에 육십팔 달러나 받아요. 와, 쏠쏠해요. 요거 육 달러씩 매, 매번 들어오면 요걸로 스타벅스 한 잔씩 사 먹을 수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한번 볼게요. 에이피엘이 뭐 하는 앤지 간단하게만 보죠 뭐. 음, 번역.
에이피엘이는 이천십오 년에 상장됐구나. 오래 안 됐네. 음, 호텔은 교외, 도시, 공항 근처, 교통량이 많은 위치. 하, 요즘 같은 때, 요즘같이 이런 전염병이 퍼질 때는 아주 쥐약이죠. 힐튼, 메리어트. 하, 좋습니다. 아, 이거 저번에 샀구나. 샀지, 요거. 아, 맞다. 기억난다. 음, 그렇구나. 이거 뭐 저렴하게 운영된다. 에이피의 호스피탈리티는 호텔은 보통 비즈니스 센터, 소형 체육관, 세탁, 수영장, 무료 아침 식사바와 같은 셀프 서비스만 제공합니다. 풀리조트 호텔의 편의시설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풀 서비스 호텔보다 약간 높은 객실? 어떻게 그렇지? 왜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아, 영어로 쓰여져 <laughs> 있잖아. 아, 뭐야? 그리고 현금, 마진이 높고 현금 흐름이 안전하다. 가장 수익성이 높고 마진은, 어, 높, 좋다. 음, 업계의 견실한, 뭐지? 견실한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렇구나. 음, 견실한 구조구나. 에이피엘이는 음, 그래, 현금이 다양하다. 역시 호텔이니까 현금이 다양하겠죠. 현금 흐름이 매우 다양할 수 있다. 경제와 건강과, 경제의 건강과 관련이 있다. 음, 마감, 마감 의견. 경제가 탄탄할 때 충분한 월소득의 원천이 될 수 있다. 어, 모든 호텔 리츠는 현금 흐름의 주기적인 특성으로 인해 위험 부담이 큰 주식이다. 그쵸. 이거 지금처럼 이제 경제적 리스크가 확 올 수 있다. 그럴 때는 좀 리스크가 있는 주식 같아요. 음, 하지만 이 칠 점 팔 퍼센트라는 이 매력적인 배당률과, 음, 이 메리어트, 메리어트 이거 믿고 가는 거죠 뭐. 음, 여기 한번, 아, 여기 리츠는 좀 다르죠. 여기서 요거나 봐야 되겠다. 에이피엘이, 에이, 에이피엘이.
이거는 그 핸드폰 만드는 애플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회사입니다. 이름이 그냥 그 애플 호스피탈리티 리츠 이거지 전혀 관련이 없어. 저는 처음에 좀 뭐 조금이라도 <laughs> 관련 있는 줄 알고 막 찾아봤는데 전혀 없더라고요. 음, 오십 퍼센트 싸다. 수입은 증가했다. 평균 이 퍼센트 감소할 거다. 배당 실적이 불안정하다. 음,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에이피엘이. 에이피엘이 월배당 머신? <laughs> 어, 육즙이 풍부하다. 아주 풍부하죠. 칠 점 오 퍼센트면 아주 진한 육즙이 나오죠. 업계에서, 어, 정상적인 장기적인 가치를 매력적인 수 있다. 음, 배당 성장의 부족. 그쵸. 그쵸. 배당 성장 포트폴리오에서도 이런 거 하나 정도 들어가면 쏠쏠하다니까요. 음, 어, 그, 좋지. 내가 얻을 수 없는 월간 배당 기계이며 실질적으로 증가할 계획입니다. 오, 요런 거. 하, 이거 아까 전에 봤던 거 같은데? 음, 모르겠다. 음, 됐어요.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보죠. 그래서 오늘은 에이피엘이를 열다섯 주 십오 점 이사에 매수했고, 오늘은 굉장히 공포스러운 장세가 될 거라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막 공포스럽진 않네요. 음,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셔서 감염의 위험으로부터 모두들 안전하시길 바랍니다.